우여곡절 끝에 확정된 삽교역 신설 사업이 새로운 국면을 맞게 됐습니다. 김태흠 충남지사가 전액 지방비로 책정됐던 사업비를 국비로 바꾸라고 지시한 건데요.
당장 이번 달로 예정된 사업 시행 협약이 보류되는 등 사업이 지연될 거라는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. 이승섭 기자입니다.
지난해 말 충남도는 숙원 사업이었던 서해선 복선전철 삽교역 신설을 발표했습니다. 하지만 정부로부터 사업 계획의 경제성을 인정받지 못해 사업비 이백칠십일억 원을 충남도와 예산군이 절반씩 부담해야 했습니다.
공공기관 이전에 유리한 여건을 조성하는 거, 또 내포신도시의 정주 여건 개선 문제라든지 비용보다는 경제 효과가 훨씬 더 클 것이라고 저는 확신하고 있습니다.
김태흠 충남지사가 삽교역 신설의 지방비 투입에 제동을 걸었습니다. 김 지사는 실국장 회의에서 역사의 건설은 국가의 책임인데 지방비를 들이는 건 받아들이기 어렵다고 말했습니다. 그러면서 자신이 직접 나서겠다며 사실상 전액 국비 확보를 전제로 사업의 전면 재검토를 지시했습니다. 충남도는 당장 이번 달로 예정됐던 국가철도공단과의 사업 시행 협약을 보류했습니다. 또 국비 확보까지 얼마나 많은 시간이 걸릴지 미지수여서 애초 이천이십육 년으로 예정된 완공 일정에도 차질이 우려됩니다.
동안 십 년 동안 있었지만 더 delay 되거나 어, 건립에 차질이 있지 않을 정도로 해서 지사님께서 신속하게 결정을 해주시고.
김태흠 지사는 또 삽교역의 명칭을 두고 내포 신도시의 발전을 위해 내포를 넣어 변경하는 방안을 언급해 역명을 둔 홍성군과 예산군의 논란이 재점화할 여지를 남겼습니다. 엠비씨 뉴스 이승섭입니다.